자, 이번 영상은 종목 분석 영상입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에코마케팅이라는 회사입니다. 어, 상반기에 좀 저조한 성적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얘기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광고 업황의 회복 속도도 기대에 미치지 못했었고, 지난 이 분기부터 나타난 데일리 엔코의 외형 감소가 상반기에도 이어졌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뭐 지난번이 아니라 작년입니다. 작년. 그리고 각 산업 전반에 걸친 전략을 재정비하고 있고요. 어, 하반기에는 개선된 성적표를 내놓지 않을까. 광고 산업은 신규와 돌아온 광고주가 다수 있어서 실적 기여가 예상이 되고 있고, 커머스 사업은 신제품 출시 효과가 나타날 것 같고, 상반기 부진한 실적을 반영해서 이익 추정치를 하향해서 목표 주가를 만 사천 원 정도로 두고 있습니다. 데일리엔코는 최근 유의미한 신제품을 다수 선보이며 시장 내 존재감을 다시 키우고 있고요. 클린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인 티타드는 칠월 물염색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최근 삼 차 물량까지 완판됐다고 하네요. 이게 뭐죠? 특성상 이제 한 번에 다량 구매를 하고요. 재구매를 높아하고 꾸준한 성장을 거듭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마사지기도 이제 히트를 해가지고요. 클럽, 아, 이거, 어, 아닌데? 다른 건데요. <laughs> 그죠? 마사지 그, 클럭 그거 맞나요? 네, 그거를 이제 음식물 처리기 제품 출시를 앞두고 있다. 그 브랜드로 얘기하고 있는 것 같고, 생활가전으로 repositioning을 할 것으로 예상되며 라인업 확대도 있을 것이다. 올해 초에 인수했었던 핑그, 핑거수트 같은 경우에도 일부 브랜드와 콜라보를 통해 갖고 현지 진출을 할 것이고, 드럭스토어를 통해서도 어, 할 것이다. 그리고 데일리엔코 같은 경우에 부진을 면치 못했지만 하반기에 괜찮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품 좀, 그, 좀 그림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네, 이건 옷 얘기한 것 같고, 드럭스토어, 아, 물염색이 이건군요. 음, 예, 클럭 치움 음식물 처리기 뭐 요거라고 하네요. 음, 뭐 이런 사업들을 하는군요. 네. 네, 어쨌든 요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네, 에코마케팅 삼천억대, 일봉, 주봉, 월봉상 가장 낮은, 어, 지금 차트를 나타내주고 있고, 절반 정도를 네, 묶여있는 그런 상태, 온라인 국내 일 위 광고 대행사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고, 뭐 고만고만하네요. 매출액 이런 것들은. 네, 근데도 불구하고 작년 연초보다도 많이 떨어졌다. 올해 연초하고 비슷하기도 하고요. 음, 만 원대. 근데 뭐 폭발적인 성장성이 뭔가 보여야 되는데 뭐 그런 건 또 아니라 가지고. 자, 두 번째는 그린플러스입니다. 그린플러스. 자, 호주 퓨어그린과 이백삼십, 이백오십삼억 정도 네, 스마트팜 구축 계약을 체결했고, 최대 규모, 그 다음에 독점 계약이라고 합니다. 또 추가 수주도 염두에 두고 있고, 호주 최대 농산물 유통기업인 피사와 십 년간 독점 딸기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고 이를 위해서 대규모 딸기 재배 시설을 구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 분기에도 추가 수주가 기대가 된다고 하네요. 연말까지 오백억 이상? 호주 정부는 기후변화에 따라서 스마트팜 장려 정책을 추진, 추진 중이나 아직은 십 퍼센트대 미만에 머무르고 있다. 그만큼 지속적으로도 내년도도 계속적으로, 어, 성장세가 예상이 된다. 아, 이런 얘기들을 해주고 있고요. 올해 실적에는 최근 수주한 국내 스마트팜 프로젝트가 주로 반영되었으며 팔백억 정도 영업이익 흑자 전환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해외 쪽에서도 오백억 정도가 반영될 전망이라서 내년도에는 천삼백억 정도의 매출액과 백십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어, 그런 현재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린플러스 만 삼천이백 원. 네. 세상으로는 뭐 낮은 종목은 아니에요. 시가총액이 천백 원 정도로서, 천백억 정도로서 또 그렇다고 막 이게 엄청 튼튼한 종목도 아니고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음, 애매하긴 합니다. 네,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한전 케이피에스입니다. 요즘에 또 원전 얘기들 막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국내외, 어, 원전 사업이 활기를 띈다. 석탄 발전을 대체하기 위해서 신한울 이 호기, 새울 삼 호기가 신규 전원 추가가 됩니다. 무탄소 전원의 필요성과 데이터 센터발의 추가 전력 수요 힘입어서 원조 증설 기조는 전 세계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일본에서, 서유럽, 캐나다도, 동구권도 전부 다 연장을 하거나 신규로 건설을 하거나. 네, 그래서 수출 기반과 정비, 어, 정비 시장 확대로 이어질 것이고요. 이십육 년 운영기간 만료 이후에 성능 개선 사업으로 개시가 될 루마니아 체르나보다 일 호기 원전에서 프로젝트 수주를 목표로 하고 있다. 네. 그래서, 음, 전체적으로 화력계획 예방정비는 감소할 전망입니다. 엘엔지 발전원 증가와 석탄 발전원의 가동률 하락 등 친환경 에너지 정책이, 어, 영향을 미치고 있고 원전 확대에 따라서 네, 원전 계획 예방 정비가 크게 늘어날 전망이다. 하반기에는 또 석탄과 화력 부진, 원전 성장 기조는 지속될 것으로 바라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네, 그래서 실적 부진으로 투자 여력은 떨어졌으나 원전 확대에 대한 고마진 운전 정비 수요가 지속될 걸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원전의 테마, 아, 이런 걸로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좋은 상황은 아니죠. 그런 걸로만 바라본다면. 네, 근데 이런 기대감 이미 전부 다 올라오지 않았나, 아, 생각이 드는 그런 주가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케이에이치 바텍입니다. 힌지 종목이죠. 자, 여기는 폴더블 부품 힌지, 티타늄 관련 부품 생산, 폴더블 경우에는 연평균 성장률 백 퍼센트가 넘는데 스마트폰 수요도 오 퍼센트 성장 예상함에 따라서 실적 호조가 기상, 기대가 된다. 하지만 신제품 출시 확대에 따라서 주요 고객사 경쟁 확대의 구간 기-, 진입이고 또 고객사의 점유율도 좀 떨어졌다고 합니다. 힌지 가격 상승도 제한적이고 티타늄 매-, 매-, 케이스 매출 확대로 변동성이 그나마 좀 완화될 것이다. 목표 주가 그래서 하향을 했습니다.
약간 옛날에 엠씨넥스가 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독점을 하다가 이게 다변화가 되면서 훅 떨어진 거거든요. 지금 주가가 말도 안 되게 미친 듯이 떨어졌고요. 근데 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전에 말씀드렸던 시야는 동일합니다. 떨어질 때 사셔가지고, 네, 내년에 뭐 나오기 전에 광고나 이런 거 할 때 올라갈 수 있는 그 기대감 먹고 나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 네, 올랐습니다. 네, 그때 매도하고 나오셨던 게 맞는 것 같고요. 출시 시즌에 맞춰서 약간, 어, 그 게임 회사처럼 매수 매도를 하는 방법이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과거 엠씨넥스가 그랬었던 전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게 떨어졌었던 시기가 바로 그 시기입니다. 그리고 코스피 이전 상장하고 뭐 이러면서 또 떨어진 것도 있고요. 최근에도 뭐 여러 가지 좀 실적 부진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떨어진 것 같긴 합니다. 음. 네, 어쨌든 요 정도로 이제 보고서들은 보도록 하겠고요. 어, 우선은 지금 뭐 어제는 안 좋았고 오늘은 또 이제 전체적으로 지수가 좋아가지고 up down이 좀 최근에 심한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어떠한 종목에 또 어떠한 종목군에 이제 뭐 몰두해서 매수하기보다는요. 어, 결론적으로는 지금 전체적인 시황을 보고 그냥 일단 많이 떨어져 있다. 최근보다 훨씬 많이 떨어져 있다. 그리고 오를 만한 뭔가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 드시면 과감하게 매수하시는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아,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좀 과도하게 많이 빠진 것들이나 이런 것들. 어쨌든 시황이 경제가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돌아올 것이기 때문에 네, 많이 왔다 갔다 하긴 하네요. 지금 뭐 차트들을 보더라도 뭐 어제는 뭐 죄다 파란색인데 오늘 또 죄다 빨간색이어가지고 시가총액 안에 보시면 네, 뭐 그런 것들 네, 생각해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네, 어, 생각하고요. 제 뭐 제일 제가 투자하고 있는 것들의 거의 메인은, 어, 엔터사들이라서 어, 계속 끊임없이 말씀드렸지만 연말까지 가봐야 알 수 있는 거고, 그게 아니면 화장품주라든가 뭐 파이브지 종목, 이노바이러스 혹은 뭐 수소인, 에스퓨얼셀 뭐 이런 것들인데 그것도 아직 뭐 올라가기는 좀 많은 일들이 남아 있어서 우선 뭐 제가 또 추가적으로 봐드릴 만한 종목은 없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어, 좀 좋은 종목들 많이 소개시켜 드리려고 노력을 하긴 하는데, 네, 뭐 지금 현재 시황이 약간의 시장 거품이 껴있고 방향성이 올바르지 않고 또 종목 간의 편차가 너무 커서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수를 해가야 될지 굉장히 좀 머리 아프기 때문에 저는 현금 보유를 좀 빡세게 해놓는 편이 낫지 않을까, 네, 그렇게 좀 바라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